어, 네. 원작에서 보였던 것처럼 눈이 시야가 공유돼서 커넥트가 되는 거에 더해서 이제 청각이죠. 어떻게 보면은 음, 노래로 같이 연결이 되는 건데 어, 저도 시나리오를 조금 처음에 받아봤을 때 어, 이게 추가된 게 되게 신선하게 다가왔고 저희 작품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은 약간 관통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 시야 떠나 그 플러스 뭔가 어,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동수가 계속 세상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그 연결고리가 음, 제 생각에는 잘된 연결도 있었지만 잘못된 연결도 있었는데 그 잘못된 연결이 동수 입장에서는 이제 진석과의 연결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우리가 어, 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 연결이 되어 있고 누군가와 또 교집합이 있기 마련인데 저는 어, 진석과의 커넥트를 음, 자의에 의해서가 아닌 타의에 의해서 마주치고 싶어 하거나 마- 마주치고 싶지 않은 상황이나 좀 피하고 싶은 인물과 연결된 상황을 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.